개미는 오늘도 열심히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일을 하네.
안녕하세요, 린느입니다. 오늘은 저주받은 황무지 공략 영상입니다. 현재까지 제가 가본 특수 던전 중에 저는 이 황무지가 제일 재밌었어요. 혹시 아직 못 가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영상 보고 도움받아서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끝에 던전 가기 전에 보면 좋을 패턴 캡처본 두었으니까 참고해서 꼭 가보세요. 우선 보스 공략입니다. 자리 잡고 구역 표시하기. 보스 구역은 노란색 선이 그어져 있고 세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탱커는 활강을 한 번 더 하거나 구르기를 써서 다른 파티원보다 한 칸 더 넘어가 주시면 되고 나머지 파티원은 이곳에 위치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파티장이나 개인 유저는 그냥 시작하기 전에 참고 삼아 이 노란색 선 위에 표식을 해서 선 위치를 인식할 수 있게끔 해주면 조금 더 수월해요. 표식하는 방법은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됩니다. 보라색 원이 줄어들면서 보스가 공격하려고 하면 모든 파티원은 방어를 써줘야 됩니다. 그냥 맞으면 꽤 아파요. 중간중간 나오니까 항상 신경 써서 방어 눌러주세요. 방어를 하고 나면 바닥에 장판을 만들어냅니다. 이건 이제 본능적으로 다들 피하시죠? 머리 위에 빨간 원, 이제 본격적인 패턴입니다. 보스가 빨간 후광을 가진 뒤에 한 명의 유저 머리 위에 빨간색 원이 생기게 됩니다. 이때 이 빨간 원이 생긴 유저는 뒤쪽으로, 최대한 뒤쪽으로 쭉 빠져주고 머리 위에 원이 사라지면 변신해서 다시 안쪽으로 빠르게 달려와 줘야 돼요. 빨간 원 유저가 있던 자리에 이렇게 블랙홀이 생기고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파티원들을 피해서 최대한 멀리 가서 블랙홀을 만들어야 합니다. 변신하지 않고 그냥 걸어오면 죽기 십상이니 꼭 변신해서 호다닥 달려오세요. 머리 위에 보라색 원. 보스가 보라 후광을 가진 뒤에 한 유저 머리 위에 보라색 원이 생깁니다. 그러면 이 유저는 최대한 선 가까이에 붙어 있다가 보스가 머리를 이렇게 한 바퀴 돌릴 때 두 번째 선 쪽으로 달려갑니다. 이때 너무 바깥쪽이 아닌 안쪽에 위치해 있다가 변신 후에 달려야 됩니다. 왜냐하면 보스가 이렇게 목을 한 바퀴 돈 뒤에 보라색 원 유저가 있었던 장소부터 브레스 공격을 쭉 이렇게 뱉어내면서 원을 돌아요. 그래서 너무 바깥으로 달리면 브레스 공격에 따라잡히게 돼서 죽게 되기 때문에 꼭 안쪽으로 달려줘야 됩니다.
그리고 보라색 원 유저 말고 다른 파티원은 두 번째 선 끝쪽으로 달려가서 상호작용을 해가지고 문을 열어주면 돼요. 이 한 명만 달려가서 문을 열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나머지 유저들은 열린 문을 통해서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서 브레스 공격을 피해주면 됩니다. 이러면 주요 패턴은 사실상 끝이에요. 그런데 보스 피가 30% 이상 까이게 되면 이제 본 게임이 시작됩니다. <laughs> 빨간 원은 한 명이 아닌 두 명의 유저에게 생기게 되고 보라색 원 패턴은 두 번 연속 반복하게 됩니다. 빨간 원이 두 명에게 생겼을 때는 똑같이 저기 뒤쪽에 가서 빨간 원 만들어 놓고 변신해서 안쪽으로 달려오면 돼요. 이거는 쉬운데 저는 이 보라색 원 패턴이 두 번 연속 되는 게 어렵더라고요. 첫 번째 보라색 원 패턴 때랑 똑같이 진행하면 되는데 연속해서 두 번 한다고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 보라색 원 패턴 이후에 최대한 라인에 이렇게 붙어 있다가 보라색 원을 받은 유저 외에 유저들이 신경 써서 문만 열어준다고 생각하면 조금 쉽더라고요. 이게 단데 처음 하면 어려우니까 초행파 잘 꾸려가지고 몇 번 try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설명한 보스 패턴 다시 보면서 설명해 볼게요.
이제 중간 보스랑 전반적인 주의사항인데 무조건 노란 선은 잘 피해서 요리조리 달려주시면 되고요. 첫 번째 중간 보스는 이렇게 멘트를 치고 갑자기 노란 선 미로를 만들어요. 노란 선을 잘 피해서 미로 밖으로 나오면 됩니다. 두 번째 중간 보스는 대사를 치고 노란색으로 사각형을 만드는데 이때 중간에 있는 돌로 가서 상호작용을 해서 문을 열어주고 또 다음 선으로 가서 상호작용해서 나가고 문 열어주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 돼요. 중간 보스는 거의 딜찍누가 가능한 파티가 꾸려지기도 해서 패턴을 못 보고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네, 이렇게 저주받은 황무지 공략 영상이었는데요. 저도 초행 파티 만들어서 초행길 파티원분들과 엄청 죽어가면서 이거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깨우쳤어요. 이렇게 고생해서 깨고 나면 그래도 좀 뭔가 게임한 것 같고 재밌더라고요. 이렇게 혹시나 칼리스 서버, 제가 칼리스 서버거든요. 칼리스 서버에서 한 번도 이 황무지 안 가보신 분들 계시다면 저한테 귀 주시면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려 보겠습니다. 즐게 하시고요. 린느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